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오늘 할 루이너 2000 레이스는 지옥행입니다. 랜드액트 저수지부터 중앙 로스산토스까지 장티푸스가 퍼지는 것보다 빨리 달려가는 이 레이스는 장애물을 깔끔하게 넘자마자 죽음의 소용돌이나 독성 호수에 빠지는 경쟁자를 보고 깔깔 웃는 걸 즐기는 사이코를 위한 레이스입니다. 이 point to point 레이스의 결승점으로 루이너 2000을 몰고 가기 위해 온갖 묘기를 부려보십시오. 라고 합니다. 지도를 보면 이렇게 가는데 갑시다. 네, 지옥행입니다. 과연 이 레이스는 어떤 레이스일까요? 7발 부스터 썼고요. 우선 먼저 이쪽에서 시작하는군요. 여기서 점프를 해야겠죠? 자, 낙하산을 펴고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낙하산을 펴주고 됐어.
Wow.
잠깐 후진해주고 이렇게 다시 갑니다. 이쪽으로 와서 다시 점프. 이제 통안으로 진입합니다. 이렇게 가서 부스터를 이제 추진력을 밟고 부스터 밟고 빠르게 달립니다. 아, 여기군요. 닿겠죠? 닿았네요. 그럼 됐어요. 체크포인트 잘 찍으면 됩니다. 여기도 낙하산 펼 준비를 미리 해두고, 여기군요. 중심을 잘 맞추면 돼요. 여기서 지금! 나이스! 좋아요. 이게 바로 루이너 2000이군요. 여기는 점프 구간. 점프도 가뿐하게. 여기도 됐어.
이렇게 가서 좋아요. 여기는 부스터를 밟고 그냥 달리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점프를 해야겠죠? 갈림길이 있군요. 자, 여기는 일단 어디로 갈까요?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점프를 하고 다시 한번 점프. 이렇게 좋아요. 여기로 이제 다시 점프를 하고 여기도 점프 구간 이렇게 가서 좋아요. 여기서 점프를 해야겠죠?
목표를 포착했다.
됐어. 꼬린 지역이네요. 도착했습니다. 거리 시간은 3분 33.988, 달러는 2940달러, IP는 1000. 쉽네요. 좋아요 누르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아시죠? 그럼 여러분 안녕!